대떡이가 될지 아니면은 장윤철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지. 아니, 충분히 사 연승 할 수 있어. 장윤철 그럴 수 있는 선수고. 아, 일꾼 하나.
사 강 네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아,
파란색 장윤철 선수고요. 저그 김민철 선수입니다. 아래쪽 방향 두 선수의 대결.
일단 오버 정면으로 가는 거 보니까 십이 앞마당인 것 같고.
오늘 계속된 경기 운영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지배하는 선수가 김민철이었고요. 거기에 끌려다니다가 패배한 선수 장윤철입니다.
그래, 프로리그라고
네.
판을 뒤바꿔야 돼요.
생각하면은 충분히 사 연승 할 수 있어요.
공격적으로 이제 상대방을 수비적으로 돌려놓고 나서 원하는 만큼 부유하게 플레이를 해가면서 적절한 압박을 풀지 않는 이런 운영을 통해서 실수도 좀 발생을 하고
오 승 육 승 하는 날도 있는데 뭐 프로리그에서.
음.
정찰도 제대로 안 되고 시야는 차단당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장윤철 특유의 어떤 그 여러 군데서 흔들면서 마이크로 컨트롤을 통해서 의외의 성과를 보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선게이트다.
위기 순간. 자, 오늘은 오, 해외 팬분들이 좀 현장에 좀 많이 찾아주셨어요.
네.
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오늘 대결을 준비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준비했던 그 심리전 그리고 작전들이 전부 다 빗나가면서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고, 반대로 김민철 선수는 여유 있는 경기 운영을 선보였습니다.
여기는 십이 합인 것 같고. 자, 구 게이트예요. 장윤철. 구 초.
빈틈이 없을 정도로 완벽한 경기 운영.
김민철 선수 입장에서는 앞선 세 경기에서 단 한순간의 위기도 없어 보였거든요.
한시로 가나요? 한시로? 일곱 시로 가면은 그래도 방해.
그만큼 계속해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보여주고
아이고, 한시로 간다.
네.
있기 때문에 이미 거의 결승이 보인다 싶을 정도로 자신감에 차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번 경기 좀 포함해서 네 번의 경기에서 한 번만 승리를 따내면 결승 무대 세 번째, 세 번 연속으로 올라가게 된 김민철이에요.
자, 십일 앞마당.
네. 구 게이트를 시도했죠. 지금은 장윤철 선수가.
네.
그리고 김민철 선수는 자원을 모아서 추가적인 확장을 먼저 가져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음.
아, 이런 걸 좀 방해를 하고 했어야 됐는데.
네.
거리는 상당히 가까워요. 정찰을 해보면은.
오. 지금 열한 시 방향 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스?
장윤철 선수의 정찰이 늦긴 하겠지만 그래도 일단 가로에 위치해 있고 킥백의 특성상 가로거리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아, 정찰. 옛날 용산 e스포츠 경기장 풋살장 맞아요.
음.
김민철 선수가 첫 번째 질럿의 피해를 좀 많이 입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바뀌었어요. 바뀐 지 좀 오래됐어요. 풋살장으로 바뀐 지.
네.
네.
자, 시야에 지금 들어왔고
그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게이트웨이를 빠르게 선택을 했기 때문에 자원을 먼저 가져가는 저그를 상대로, 게다가 정찰이 제대로 안 된 저그를 상대로 충분히 흔들어줄 필요가 있거든요.
자리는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지금 이게 첫 서치로 만약에 일곱 시에 갔다면 저 spawning pool 짓는 거랑 좀
지금.
일곱 시 쪽으로 들어가서 확인하고 있고요.
방해하면서 일하는 드론도 툭툭 때리고 하면 이게 분명 zealot이 원질럿이 훅 들어갔을 때
네. 벌써 뛰기 시작을 했고, 결국은 이제 뭐 상대방의 제대로 갖춰, 병력이 갖춰지지 않았을 때 흔들어 놓지 않게 된다면은 어, 처음에 일찍 시도한 게이트웨이 자체, 자체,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뭔가 저글링 좀 늦게 나오니까 드론도 다시 뭉치게 되고 그렇게 만들 수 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음.
오히려 부유한 출발을 한 상대방에게 턴이 넘어가는 상황이 나올 테기
자, 그래도 장윤철이 최적화가 좋았기
네.
때문에 지금 장윤철 선수가 앞선 경기보다 좋은 출발이 될 수 있도록 지금 원질러 원프로브의 활약이 극대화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겠습니다.
때문에 zealot이 빨리 도착하긴 했어요.
네, 먼저 좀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하나하나 지금 들어가서요.
킥백의
아!
오, 지금 뭉쳐서.
특성상
어어어어.
최소한 한 기는 잡아야 되거든요.
네.
예.
어우, 하나 잡았어요.
아, 너무 빨리
아,
지금 잡은
잡혔다.
zealot이 뭉쳐진 뭉쳐진 드론이 워낙 어, 지금은
상황에서 좀 돌아요.
와, 두 마리 잡을 수도 있었는데 너무 빨리
힘을 집중적으로 뱉었기
네.
잡혔다.
때문에 zealot이 드론 하나는 잡긴 했습니다만 추가 zealot이 어, 오는 데까지 시간을 더 벌거나 생존하지를 못했어요.
자, 가스, 아니 이거 가스 짓고 미네랄 뚫긴데?
추가 확장 가져가고 있습니다. 장윤철.
그리고 지금 센터에 가스트릭 해주면서 조금이라도 더 질- 저글링 찍어낸 거거든요.
어, 근데 이거 드론이 미네랄 캐고 가는 거 봐가지고 알거든요.
네.
이거 미네랄 뚫고 올인인 거.
이게 자신도 빨리 갈 수 있지만 상대도 빨리 올 수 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야 돼요.
어? 그리고 위쪽 위쪽에 미네랄.
네, 미네랄
아, 저거 probe가 먼저
어어어.
지금은 배터리로 수비를 하려고 하고 있지만 자, 드론은 우선적으로
물었어야지.
어, 열었어요,
와.
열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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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길 막아야 됩니다. 위쪽까지 막아야 됩니다. 지금 저글링 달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네. 자, 위쪽에 일단은 길이 열렸기 때문에 배터리로 충전을 해가면서 지금 버텨야 됩니다.
네, 배터리
probe도 위쪽으로 커버해, 위쪽을 커버해 주는 게 좋고요.
자, 이거 컨트롤, 컨트롤 신경전 잘해야 돼요.
다시 준비하고 있어요. 저 위로 좀 세워두고요.
캐논?
네.
캐논 안 짓나요?
일꾼까지 동원했습니다. 뒤에.
저글링이 생각보다 많아요, 지금.
네, 캐논 공사님 들어가고 있고 넥서스는 완성이 돼서 네, 추가
저글링, 저글링 또 와요. 저글링이 또 옵니다.
어, 뭐야.
저글링까지 계속 있어요.
어, 저게 지나가지는데?
이거는 돌파의 의지가 있다라는 거고, 한순간 돌파를 했고 배터리로 충전.
네, 자 갑니까? 네, 충전하면서 충전하면서
어, 근데 배터리가, 와.
저글링은 그냥 들어가 버리는 게 낫죠.
네, 안쪽 들어가서 충전할 수 있는 상황까지.
아, 근데 이게 후속 저글링, 이거 zealot 다 가면 안 돼요?
추가적으로 저글링이 계속 뛰어오고 있어서 이
어, 하나.
와, 근데 저 원질럿 있었는데,
저글링으로부터 캐논 지켜야 되거든요. 장윤철 선수.
아, zealot도
아.
캐논 지켜야 돼요.
아, 입구가 열렸어요.
캐논.
네, 자 이러면 경기가 터집니다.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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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와, 게임 끝났다, 이러면.
경기가 터져요.
Cannon을 지켜야 추가 저글링 못
아, 취소도
네, 여기
오는데,
못했어요, 캐논.
터졌어요. 터졌어요.
아, 이러면 뛰어다닐 공간이 너무 많아서 저글링이.
그렇죠.
어이구,
자, 일꾼 자원 채취에 좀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 취소도 못했어요.
이거 다 터져요.
입구가 열렸어요.
다 터져요.
probe가 probe가 살질 못합니다.
네, 못 살아요.
와.
와, 이걸
야, 이것도
아니, 근데 세워놨는데 저게 왜 지나가진 거야?
어떻게 프로토스로 어떻게 막고 이겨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빈틈이 보이면은 용납하질 않습니다.
네, 그렇죠. 와, 이게 프로토스 입장에서 굉장히 힘든 경기가 좀 돼버렸습니다.
네, 위쪽에 지금 일하고 있는 probe가 지금은 있는데 저거를 바탕으로 지금은 입구 쪽을 어쨌든 계속 틀어 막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와.
네.
위쪽까지 지금은 확인을 했죠.
지금 추가 처리가 좀 이어지고 있고 계속 들어오는 공격 좀 막아내면서 계속 버텨내면서 그래도 위쪽에도 probe가 좀 있어요.
와, 밑에 저 파고 들어와진 게 오바다. 잘 세워놨는데.
zealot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글링 생산 들어가죠.
그래서 장윤철 선수가 본인이 불리한 걸 역전하기 위해서 zealot으로 한번 피해를 주고 싶은 나머지 진출을 하는 건데 이런 의도도 김민철 선수가 overlord로 미리 정찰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시간 벌고 추가적으로 추가적인 저글링 나오는 순간 막히는 거예요.
네. 네.
와, 이거 막혔다.
자, 들어와서 지금 싸움을 지금 걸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저글링 생산이 계속 이어지죠. 추가 처리가 늘어났거든요.
체력 관리가 잘 안 된 zealot들이라
네,
와.
결국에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막혀요. 자, 이렇게 되면 저그 지금 공격 타이밍까지 막아내면서 더 많은 병력으로 더 압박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고 좀 들어가서 자원줄 쪽으로 아예 데미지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게 진 거 알 거예요, 윤철이도. 이제 이 정도 되면은 게이머들은 다 알아, 못 이긴다는 거.
네.
이렇게 되면 오히려 프로토스가 추가적으로 캐논 공사를 또 해야 되는 그런 또 악순환의 반복이라 장윤철 선수의 입장에서는 상황이 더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근데 민스트렐에서 캐논 취소한 거, 그 여기 배터리랑 pylon 사이에 zealot을 끼워놨는데 쌩 까진 거, 이런 진짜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그 장면이 계속 생각날 거란 말이야.
네, zealot들이 아무것도 못했어요. 역습을 나간 건데 오히려 상대방이 저글링을 저글링으로 수비를 하고 병력을 남겼고 일부 병력은 수비로 그리고 일부 병력이 뛰었는데 그 뛰어 들어간 일부 병력도 굉장히 위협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또 히드라인데 너무 불리해요 지금. 이제 안 돼요.
왜냐면은 zealot이 바깥쪽에 나가서 거의 다 죽어버렸기 때문에 입구 쪽에 캐논 공사도 안 되어 있는 이건 열린 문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정찰하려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지금은. 에, 저게 왜 들어가지는 거지 대체?
네. 다시 한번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문을 열고 박차고 들어가면서요.
네.
결승 가는 길을 열고 있어요. 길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히드라인데
히드라.
네.
히드라가 또 등장을 하게 되면은 입구 쪽을 수비하고 있었던 이 건물들을 또 깨면서 갈 수 있거든요.
네. 자, 병력 양에서 지금 인구수에서 지금 계속해서 압박할 수 있는 그 기회를 김민철 선수가 지금 잡고 있고.
와, 속업까지 벌써 돼가지고 저 pylon도 뒤에 또 지어야 되고, 와, 이거는 진짜 저글링도 있고 해서 그냥 바로 들이댈 것 같다 뭔가 느낌이.
네, 지속적으로 압박을 하면서 계속 어떤 그 수비를 강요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고자 할 거예요.
네. 아, 이게 드론이 병력 양이 좀 상당하거든요.
네.
자, 배터리와 캐논을 통해서 좀 수비를 해보려고 해도요.
저글링은 언제든지 위쪽 길로 또 이거 배터리 깨고 히드라로 위쪽 건물을 넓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글링이 또 뛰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 지금 당장은 캐논이 두 개예요.
아, 저 삼 캐논 번쩍거릴 때 들이댄다 이거 무조건.
설마 이 pylon 깨지면 unpound 아닌가요?
Unpowered죠.
어? 자, 뒤에다 좀 올리고 있습니다만 지금 들어가서 하나씩.
반응! 아, 반응
네.
자, 깨고.
못했네. 아,
저글링을
여기서 pylon 일 점 사하고 김민철 난입 가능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뒤쪽에 pylon 하나가 더 세워지고
자, 각 세고 있어요.
아, 너무 많다 히드라가.
있는데 어쨌든 히드라로 입구 쪽을 열고 뛰어 들어가겠다라는 의지가 가득합니다.
네.
캐논 짓느라 지금은 자원을 버리고 놨어야 되고,
아, 저기 pylon도 두 개를 지었네. 캐논이 아니라.
그냥 들어가서 이 점사를 통해서
아, 이건 끝났죠.
자, 캐논 지금도 둘!
하나하나 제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저글링들이
자, 결승 가는 길이 엽니다.
둘 뚫렸어요!
자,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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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열렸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이고야.
아, 빈틈을
히드라 들어가죠. 제제
지지.
제제!
와, 사 대 영.
스타리그 역사상.